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토익은 해커스, 어, 영어도 해커스, 어, 고득점 메이커스, 어, 만점을 받아버렸어. 어.
안녕하세요. 해커스 토익스피킹 세이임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달도 기출유형 특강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기출유형 특강 학습하시기 전에 토익, 토스는 분석이 다이죠. 분석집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자, 우리 강의 다 보고 나서 다운받으시면 분명히 깜빡하게 됩니다. 자, 분석집 먼저 다운받으시고 그리고 돌아오셔서 선생님과 기출유형 특강 시작합시다. 그럼 다들 받으셨다라고 생각하고 시작할게요. 자, 영상 보시면서 토익 스피킹에 정말 근래에 출제됐던 문제 중에 조금 어려웠던, 좀 까다로웠던 문제 함께 하고자 합니다. 자, 단순히 풀이만 하시는 게 아니라 실전 도전하는 시간도 있으실 거고 또 다른 학생의 답안을 통해서 아, 맞아. 나도 저런 문제 있어 라는 것도 우리 들여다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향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자, 그렇죠. 혹시 기다리고 계셨던 분 혹은 어, 유튜브 보시다가 우연히 찾으신 분 모두 다 note taking 준비하시고 짧지만 아주 중요한 레슨 공부한다 라고 생각해 주세요. 자, 우리 오늘은 유형 삼, 토익 스피킹에서 학생들이 가장 많이 어려워하시는 유형을 다루고자 하고 또 근래에 나왔던 문제, 이번 문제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아주 흥미로운 레슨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형 삼 기출유형 특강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은 언제나 순서를 실전 도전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풀이로 가게 되는데요. 자, 먼저 direction 페이지 보면서 한번 시작해 볼까요? Question five, six, seven에 해당하는 Respond questions, 질문들에 대답하라 입니다. 자, 우리 direction 페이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보죠. In this part, 시작. In this part of the test, you will answer three questions. 당신은 질문들에 대답을 한다. You will have three seconds to prepare after you hear each question. 자, 각각의 문제를 듣고 나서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이 지문 때문에 오해를 일으키는데 화면에 문제가 안 나오는 게 아니라 화면에 문제가 나와요. 문제가 나오고 성우가 그것을 읽어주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구 때문에 어, 혹시 엘씨로 문제 듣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화면에 문제 나옵니다. You will have fifteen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 five and six and thirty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 seven. 오 번, 육 번은 십오 초, 십오 초, 칠 번은 삼십 초 동안 대답하시는 유형으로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질문에 대답이 가능한가 라는 건데 토익스피킹 시험 자체가 필기가 가능합니다. 별표 두 개 쳐주세요. 필기 가능. 그러면 필기도구랑 종이는 어떻게 하죠? 내가 가지고 가시는 게 아니라 시험장에서 그렇죠. 그것을 받아서 필기를 하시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따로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유형 같은 경우는 준비 시간이 문제당 각 삼 초가 있는데 삼 초라는 시간은 그렇죠. 의문문을 다시 읽거나 아니면 순간 마음의 준비를 하는 그런 시간이지 필기를 할 만한 타이밍은 전혀 나오지 않겠죠.
아주 간혹, 아주 간혹 학생들마다 좀 다르지만은 저는 선생님 이렇게 메모장에다가 이렇게 종이에다 별, 별 그리면서 친구랑 통화하거나 그렇죠. 뭐 이렇게 밑줄을 그면서 말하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그렇죠. 필기라기보다는 낙서하시면서 시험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대다수 학생분들은 우린 정말 너무 긴장해서 그렇죠. 화면에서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삼 초라는 준비 시간은 필기 시간이 아니라 마음의 준비 시간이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고, 자, 그래서 유형마다 다르겠지만 유형 삼 같은 경우는 필기가 가능한 시험이지만 필기를 못한다, 타이밍 안 나온다 라고 항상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유형은 질문에 대해서 대답이 가능한가이고 채점 기준을 정확하게 보여드리면요. 자, 오늘도 다른 학생의 답안을 통해서 우리가 엿보게 될 텐데 레벨 육 질문을 이해하고 답안을 하는가. 근데 답안의 양이 상당히 부족해도 충분합니다. 문법 틀리면 어떡하죠? 이런 문법은 만점자도 조금은 틀려요. 공부하실 때 안 틀리려고 공부를 하는 거지만 시험을 보다 보면은 또 틀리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부분은 조금 내려두셔도 됩니다. 자, 레벨 칠은 질문을 이해하고 말을 많이 하는가. 명확한 주장, 이해 가능한 선의 문법 틀림. 자, 질문에 대답을 하는데 쉽게 말하면 말을 많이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레벨 팔 같은 경우는 논리 명확한 답안을 영어로 풍부하게 제시하는가, 완벽한 구성 전개, 또렷한 발음, 그리고 구십 퍼센트 이상 완벽한 문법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 기출유형 특강들을 통해서 다른 학생들의 답안을 쭉 들어보시면요. 토익 스피킹에서 말하는 완벽한 문법 레벨 팔의 답안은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원어민의 수준을 요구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래서 기초 영어 수준을 비추어 봤을 때의 실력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자, 조금만 장기적으로 공부하시면, 그러니까 내가 예상한 것보다 한 일, 이 주 정도 더 공부하시면은 충분히 토스는 성적이 팍팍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죠. 실전 도전하기 전에 레벨 육가 목표이신 분들은 말을 많이 못하셔도 되니까 내가 질문에 대답을 하겠다, 의문문을 이해했다라는 거를 꽂아주듯이 용기 있게 대답해 주시고요. 레벨 칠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답안의 양이 늘어나셔야 됩니다. 자, 레벨 팔 같은 경우는 문법적, 발음적, 내용적 에러가 줄어드는 매끄러운 답안을 하셔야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좋아요. 자, 그럼 오늘 문제가 상당히 좀 어렵다라고 그랬는데 한번 지금부터 실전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In this part of the test, you will answer three questions. You will have three seconds to prepare after you hear each question. You will have fifteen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s five and six, and thirty seconds to respond to question seven.
Imagine that you are talking on the telephone with a friend. You are having a conversation.
five. Have you ever bought a potted plant? What did you buy?
Begin speaking now.
six. What is the main advantage of raising a potted plant inside the house?
Begin speaking now.
seven. If you plan to buy some tools for gardening, would you be more likely to gather information from the internet or talk to a person working at the store?
Begin speaking now.
네, 좋습니다. 자, 실전 도전해 보셨는데 앞서 예고 드렸던 것처럼 토픽 자체가 되게 생소했죠. 식물이라니. 근데 여러분, 은근히 토익스피킹에서 많이 나오는 주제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공부를 할 때 오 번, 육 번, 칠 번. 선생님, 저는 칠 번이 너무 싫어요. 칠 번만 아니면 만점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은데 오늘 문제 같은 경우는 오히려 오 번, 육 번이 훨씬 더 난이도가 있는 부분이 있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방심하면 안 된다. 자, 그리고 그러면 기준 답안 보여드리고 그리고 다른 학생의 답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문제는 난이도 상이었고요. 자, 의문문 구조별로 공부해 주시는데 what, if you wanted to, have you ever pp 이렇게 의문문들이 반복돼서 나오는데 오늘 나왔던 주로 세 가지의 의문문 형태였습니다. 자, 항상 평소 의문문 형태를 주의 깊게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준비 시간 삼 초 동안에, 그쵸, 의문문을 다시 읽겠다. 그게 다시 읽는다 그래서 해석이 된다는 뜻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시험에서는 삼 초가 훅 하고 지나가므로 평상시에 이런 다양한 의문문 구조들을 학습하셨어야 됩니다. 또 질문에 대해서 애매하지 않게 직설적인 답안이 필요합니다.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그러면 아무거나 좋아해요 라기보다는 김치찌개 좋아해요 라든지 이렇게 명확한 고유명사가 들어가는 것.
다양한 토픽을 경험하고 문장 외운다. 오늘 유형, 식물과 관련된 유형 같은 경우에도 한번 풀고 가셨으면 하다못해 우리가 식물 이름이라도 하나 알고 있었겠죠. 자, 그래서 토픽을 경험하시는 게 중요했고요. 기본기가 탄탄한 답, 질문에 그래도 대답을 하고 있는가 언제나 신경 써주시고 더 고득점을 위해서는 저 유연한 답안 전개, first라다가 second이 없다는 걸 알면 바로 예시로 간다라든지, 그렇죠. 아니면 예시만으로도 풍부한 답안을 만들어낸다라든지 이렇게 어떤 상황에도 말을 많이 할 수 있다라는 상태를 만드셔야 고득점에 더 빠르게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좋아요. 앞서 실전 도전하셨던 문제 question 파이브입니다. 보죠. Question five. Have you ever bought a potted plant? What did you buy? Plant가 식물인 건 알아요. A potted plant면은 화분에 있는 식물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흔히 그냥 화분 샀다 이렇게 말을 하죠. 화분 샀어. 화분 있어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그래서 a potted plant를 말을 하는 거고 만약에 그곳이 비어 있다, 식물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냥 pot이겠죠. 자, 그러면 당신은 화분을 사본 적이 있나요? 무엇을 샀나요? 그러면 그 무엇을 샀다라는 구간에서 시- 실제 시험에서 학생분들이 많이 당황을 한 거예요. 식물 이름을 영어로 안 적이 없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자, 볼게요. Yes, I love to buy potted plants. 네, 저는 화분 사는 거 좋아합니다. I usually get tiny cactus. 저는 자, tiny, 아주 작은 cactus. 선인장들을 주로 사요. 그러니까 조그만한 왜 장식용 선인장들 있죠. But the other day, 다, 다른 날에 I got a lemon tree. 근데 저는 레몬 나무도 샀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은 화분들을 산 적이 있음을 명확하게 얘기했습니다. 자, 다음 question six. What is the main advantage of raising a potted plant inside a house? 집 안에서 화분, 식물을 기르는 장점은, 주된 관, 장점은 무엇이 있나요? 당연히 딱 해석을 하자마자 공기 정화 기능이라는 것이 떠오르셨을 거예요. 근데 공기를 정화한다. 공기 정화 기능이 있다. 나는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다. 이것들 중에 한 문장은 그쵸, 발사가 됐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평상시에 다양한 토픽을 경험하시는 게 일 순위고 그리고 문장들을 외워줘야 이렇게 음, 엄 하면서도 문장이 톡톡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Well 하면서 마치 필러처럼 well, okay 자연스럽게 시작해 주세요. Well, I'd say raising a potted plant helps you recover from stress. 자, 집 안에서 화분, 식물을 기르는 것은 당신으로 하여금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I had depression for a long time. 저는 우울증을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은 없는 거죠. 가지고 있었는데요. But growing these plants cured me mentally. 이런 식물들을 기르는 것은 제가 정신적으로 치유될 수 있게 도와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식물을 기르면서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맑은 공기도 마시고 그리고 정신적으로도 치유가 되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해봤어요.
자, 다음. Question seven. If you plan to buy some tools for gardening, would you be most likely to gather information from the internet or talk to a person working at the store? 자, 만약에 gardening, 이 원예를 하는데 필요한 tools를 사려고 한다면, 그럼 여러분 우리 머릿속으로 원예를 위한 tool 한번 생각해 보면요. 한국어로 생각해도 떠오르는 단어가 많이는 없어요. 뭐 작은 삽이라든지 뭐 호미 이런 것들이 떠오르겠죠. 그죠? 자, 이런 곳을 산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would you be most likely to 라고 되어 있는데 의문문 구조를 보고서 놀라지 않으셔야 돼요. 그냥 이거는 would you 의향을 물어본 거예요. 당신은 뭘 좋아해요? A가 좋아요? B가 좋아요? 라고 물어봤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애초에 특히 고득점이 목표이실수록 의문문 구조를 보고서 해석이 탁탁 되는 거는 당연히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거죠. 자, 좋습니다. 자, 그럼 tools를 사려고 한다면 인터넷에서 정보를 얻나요? 아니면 가게에서 일하고 계신 분, 점원에게 정보를 얻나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자, 아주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죠. 인터넷으로 정보를 얻냐, 점원에게 정보를 얻냐 이거예요. 자, 그러면 gardening tools가 다른 걸로 바뀌어서 물품이 바뀌어서도 얼마든지 물어볼 수 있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렇죠. template을 사용을 해서 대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시험을 잘 봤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보죠. 일단 선생님은 만점 답은 free talking 답안으로 보여드리고 어차피 이 다음 페이지에서 학생의 답안을 들을 때 template이 나오기 때문에 일부러 다른 방향 답안 만들어 봤어요. 자, 보겠습니다. 만점자의 답안은 양이 일단 조금 많고요. 근데 이거보다 더 많이 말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만점 기준이에요. 만점. 언어는 더 어려워질 필요가 없어요. 자, 보죠. I prefer gathering information from the internet. 저는 인터넷에서 정보를 얻는 게 좋아요. 자, 이 발음하실 때도 아, 난 발음이 너무 안 좋아 이렇게 소극적으로 발음하지 마시고요. 그럴수록 더 또렷하고 크게 이야기해야 돼요. 자, 우리가 발음이 매우 안 좋은 편이더라도 자신감 있고 크게 이야기하시면은 웬만하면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그럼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의 영어 인생에서 나는 발음이 더 좋아지고 싶어. 영국인 발음, 뭐 미국인 발음 어떻게 되든지 간에 자, 나의 영어 인생을 위해서 발음이 좋아지고 싶다. 그럼 장기적으로 연습하시면 돼요. 자, 그렇지만 토스 시험을 보실 때에는 단기간에 성적이 딱 나와야 우리 안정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시험 보실 때 또렷하고 그냥 크게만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보죠. I prefer gathering, gathering information. 이렇게 기쁘게 시작. I prefer gathering information from the internet. 첫 번째 이유는 뭐죠? First, there are a number of online communities. 온라인 communities가 많아요. Sharing information about gardening. 원예에 대한 정보를 나누는 온라인 communities가 되게 많습니다. I can ask questions. 저는 질문들을 물어볼 수 있고 and get responses right away. 그리고 또 답변도 바로 얻죠.
I can even make friends there. 온라인상에서 친구들도 사귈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온라인에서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거죠. Second, 두 번째. The internet saves a lot of time. 시간을 많이 아낍니다. 인데 어떤 면에서 시간이 아껴지는지가 뒤에서 타당하게 설명이 되어야 만점자의 답이겠죠. 왜요? 왜 시간을 아껴줘요? When I want to talk to a person working at the store. 제가 가게에서 일하는 분과 말을 하고 싶다면 it takes transportation time. 교통 시간이 소요됩니다. 일단 가야 되니까요. If the store doesn't have the tools I'm looking for. 그리고 만약에 그 가게가 제가 찾고 있는 tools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I end up wasting all that time and energy. 그럼 저는 시간과 에너지를 다 낭비하게 됩니다. 어디에 낭비하는 거죠? 그렇죠. 정보를 얻기 위해, 사기 위해서 그 가게까지 갔던 것에 대한, 그것에 대한 시간과 노력이 전부 다 물거품이 되는 거예요. Therefore, 그러므로 I prefer the internet. 그래서 저는 그냥 인터넷으로 사는 것, 인터넷으로 알아보는 거를 더 선호합니다. 근데 대다수 분들은 이 칠 번을 대답하실 때 만점자분들도 therefore를 못하는 경우가 아주 많거든요. 그러니까 끝난 것에 대해서 아, 어색해, therefore 안 하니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저 질문에 대해서 blah blah 대답을 하시다가 정말로 만약에 뒷부분을 끊겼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왜 그렇다라는 것이 잘 설명됐다라고 한다면 충분합니다. 자, 좋아요. 그래서 레벨 식스가 목표이신 분들은 양이 이렇게 많지 않아도 됩니다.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열심히 해주시면 되는 거고 레벨 칠 분들은 이렇게 추구하시면서 공부하시되 조금 문법을 틀리면서 성적이 나오실 거예요. 양도 조금 줄어들고. 그런데 만점자분들은 더 이상 원어민의 수준은 필요하진 않은 시험인데 자, 이렇게 양이 많고 내용이 명확하게 온라인의 communities가 많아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또 자, 인터넷으로 정보를 얻고 구매를 하면 시간을 아낄 수 있다. 이런 식의 명확한 내용이 들어갈 수 있게만 학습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선생님 답안을 보았는데요. 이제 다른 학생의 답안을 들을 시간입니다. 다른 학생은 어떻게 했을까요? 흔히 자, 오 번, 육 번, 칠 번 중에 많은 학생들은 오 번, 육 번을 잘하고 칠 번을 조금 못하는 그런 경향을 더 많이 보이게 되는데 오늘 유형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서가 들어있어서 template을 쓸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저 상대적으로 칠 번을 더 잘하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튼 근데 여러분, template도 외우지 않으면 다 소용이 없습니다. 외워서 적재적소에 쓰는 것도 자기 실력이거든요. 자, 우리 그러면 첫 번째 문제에 대해서 학생의 목소리와 함께 답안 들어보도록 하죠. 자, have you ever bought a potted plant? What did you buy? 에 대하여 자, 이 학생이 질문에 대답을 하는지부터 잘 보세요. 갑니다.
I ha- have bought a potted plant. Uh, the name is uh, basil because I want to raise the basil.
It is beautiful.
네, 좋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대답했죠? 자, 그럼 질문 보시면 질문에 대해서 답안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potted plant인데 발음이 어려워서 이것이 party plant처럼 들린 거죠. 자, 이런 경우는 아예 potted plant 하셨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and uh, the name is basil because I want to raise the basil. It is beautiful. 이건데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생긴 바질이라고 한국에서는 부르는데 영어로 발음을 했을 때는 basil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것을 basil이라고 안 해서 채점자가 못 알아들었다라고 할지라도 아, 어떤 식물 이름이구나 라고 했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분명히 언급했기 때문에 저는 안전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학생의 답안을 조금만 다듬어 보면요. Yes, I have bought a potted plant before. It was basil. And I bought it because I wanted to raise it. 자, 그것을 기르고 싶어서 구매했습니다. I can add flavor to meals. 저는 음식에 맛을 더할 수 있어요. 우리가 바질, 페스토, 뭐 바질 파스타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음식에 맛을 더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저는 맛을 더하기 위해서 이 basil을 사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조금 더 보강해봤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question six. What is the main advantage of raising a potted plant inside a house? 집 안에서 식물을 기르는 장점. 자, 그럼 학생이 대답을 했는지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갑니다.
I think the potted plant is good at the air uh, good at the air air pollution because I want to breathe.
네, 좋습니다. 자, 보시면 질문의 대답을 분명히 그렇죠. 생각을 했는데 영작이 부족했던 거예요. I think the potted plant is good for, good for air condition, air pollution. 그리고 나서 I can breathe the fresh air 같은 것으로 갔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말, 말을 하다가 여기까지는 분명히 전개를 했는데 약간 문법에서 꼬인 거예요. 자, 그리고 뒷부분에선 당황해서 멈췄다가 어, 어, 숨 하고 이렇게 끝나게 된 거죠. 근데 우리가 시험을 볼 때 특히나 첫 시험 같은 경우는 오 번, 육 번, 칠 번에서 여러분 자, 내 마음은 그렇지 않지만 현실적으로 이렇게 질문에 대답을 하면서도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괜찮아요. 여기서 오히려 좌절하고 아, 됐어. 다음 주에 다시 시험 볼 거야. 칠 번 안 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끝까지 하는 데까지 해줘야 되겠죠? 자, 좋아요. Correction. I think the biggest advantage of growing plants indoors is that 그것은 it purifies the air. 그것이 공기를 정화해 줍니다. That's why I wanted to raise some plants. 그래서 제가 식물을 좀 기르고 싶었던 거예요. 이렇게요. 자, 그래서 우리 학생이 말하고자 했던 공기 정화 기능을 이야기해 봤어요.
그런데 마지막 문제 굉장히 잘합니다. 자, 삼 점, 삼 점, 삼 점 해서 오, 육, 칠 번 총 구 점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만약에 어느 구간에서 조금 부족함이 발생했다라고 할지라도 메꿔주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문제. 자, 만약에 gardening을 위한 tools를 구매한다면 당신은 온라인에서 정보를 얻겠습니까? 아니면 매장 직원에게 정보를 얻겠습니까? 자, 그럼 학생의 답안 들어보세요.
If I plan to buy some tools for gardening, I get information from the internet. Um, everyone can access the internet easily with electronic devices, and I can get tons of information with just few clicks. And I uh, there are a lot of deals and coupons are offered online. That's why I prefer the internet. That's all.
네, 좋습니다. 발음도 뭐 이 정도면 알아듣는데 아무 지장 없죠. 매 순간순간 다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토익스피킹에서는 이 정도면 충분하세요. 자, 그럼 봅시다. 자, if I plan to buy some tools for gardening, I get information from the internet 하면서 자, 딱 들어왔고요. 그리고 template을 사용해서 Oh, everyone can access the internet easily with electronic devices. 자, 우리는 전자제품을 사용해서 기기를 사용해서 쉽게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고요. I can get tons of information. 아주 많은 정보를 with just a few clicks. 몇 번의 클릭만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and there are a lot of deals and coupons. 또 온라인 쿠폰 수도 굉장히 많습니다. That's why I prefer the internet. 그래서 제가 이것을 더 선호합니다. 아주 잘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조금만 만져보면요. If I plan to buy some tools for gardening, I'd get information from the internet 하고 나서 선생님도 우리 학생이 사용했던 같은 템을 사용해서 말을 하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데 항상 선생님은 만점답을 위해서 업그레이드 버전을 드리게 되니까 다른 면이 조금 있어요. Firstly, I can access the internet easily using electronic devices를 사용해서 and I can get tons of information with just a few clicks. 자, 그래서 인터넷 템이었고요. Also, 또한 a lot of deals and coupons are offered online. 그리고 할인 정보도 찾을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를 이야기해줬고 For example, 예를 들어 My favorite website is Everyone's Gardening. 자, 이렇게 인터넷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실 때에는 존재하지 않는 닷컴 하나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저는 이런 Everyone's Gardening이라는 자, 웹사이트가 제 favorite입니다. Which provides 무엇을 제공하죠? Tremendous information about gardening에 대한 tremendous 엄청난 정보를 제공하는 곳이다. 이렇게요. 그래서 실존하지 않은 이렇게 거짓 웹사이트 하나, 닷컴 하나 지어보시면 답안이 훨씬 더 구체적으로 들릴 수 있기 때문에 만점자의 답안으로 가는 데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좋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의 답안 총점을 저렇게 결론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학생의 답안은 총점 레벨 칠 백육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 육 번에서 조금 문제가 있었는데도 레벨 칠이 나올까요? 자, 일단은 자, 오, 육, 칠 번 중에 질문을 이해하지 못한 구간은 없었어요. 그죠?
오 번 문제는 답안의 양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 분명히 대답을 다 했고 육 번 문제는 답안의 양과 문법이 아쉬웠고요. 대신에 칠 번을 beautiful하게 해주었죠. 자, 그래서 자, 오 번, 육 번에서 앞으로 문장 암기가 좀 더 필요하고 그리고 question 세븐에서 template뿐만 아니라 우리가 어쩔 때는 free talking을 해야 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free talking 답안도 앞으로 공부해 주세요 라고 그러니까 권유는 드리겠지만 현재의 답안의 수준으로 봤을 때 이 유형을 이 정도 한다라고 한다면은 아시는 것처럼 유형 일, 유형 이, 유형 사는 훨씬 더 쉽거든요. 그리고 유형 오 같은 경우도 유형 삼보다 더 쉽다라고 흔히 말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 실력을 보였다라고 한다면 다른 유형도 잘했을 것 같아서 자, 객관적으로 레벨 칠 백육십 정도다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좋아요. 그래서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시험을 언제 보든 어떤 컨디션에서 보든 나는 무조건 seven이 나올 수 있다. 더 안정적인 상태를 만드시기 위해서 오 번, 육 번 더 많이 외워주시고 free talking 답안 조금 더 학습해 주시면은 항상 안정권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아요. 자, 그럼 오늘 여기서 이제 기출유형 특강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시청해주신 학습자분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제시드린 오늘 문제에 대한 답안 기본적으로 외워주시고 그리고 다른 학생의 답안을 통해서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나도 이럴 수 있구나. 그럼 이제 어떻게 개선해야 되겠구나. 이런 면들을 그렇죠. 메모하셔서 완전 킬포로 메모하셔서 시험 대비 제, 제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기출유형 특강은 다음 달에도 계속합니다. 토익스피킹은 항상 해커스 세이임 선생님과 함께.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안녕!
점수 잡는 Hackers.